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아멘. 우리가 살면서 일하기 싫거나 미루기 위해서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방패가 무엇입니까? 바로 핑계입니다. 바쁘다는 핑계, 힘들다는 핑계, 시간이 없다는 핑계. 우리는 수많은 핑계 뒤에 숨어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으로부터 도망치곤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2절은 사도 바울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심한 고난과 능욕을 당했습니다. 옷이 찢겨지고 매를 맞으며 발에 착고가 채워진 채 감옥에 갇혔습니다. 우리 같으면 몸이 너무 아파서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커서라고 핑계를 대고 사역을 중단했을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달랐습니다. 그는 이 모든 고통과 어려움을 핑계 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님만 바라보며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까지 200km가 넘는 먼 길을 걸어가면서도 핑계대지 않고 묵묵히 사명 감당을 했습니다. 매 맞은 상처가 채 아물지도 않았을 텐데 그는 주저앉은 대신에 다시 일어섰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 잔치의 비유를 기억하십시오. 왕이 베푼 큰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은 하나같이 핑계를 댔습니다. 밭을 샀으니 가야 한다. 소를 샀으니 시험해 봐야 된다. 장가에 들었으니 갈 수가 없다 등 구체적인 이유를 대면서 초대에 불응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잔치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사명을 감당해야 될 때 변명이라는 장애물을 쌓아 스스로의 성장을 가로막습니다. 변명은 관계를 깨뜨리고 공동체를 분란을 일으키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기회를 잃어버리게 합니다. 핑계대기 시작하면 반드시 사명은 중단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울처럼 핑계와 변명 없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도 기도하고 오래 참더라도 참고 견디는 믿음의 태도를 길러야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넘어설 수 있는 힘은 핑계가 아니라 묵묵히 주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순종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혹시 사명 감당하지 못한 이유로 핑계와 변명을 쌓아두지 않고 있습니까? 우리는 핑계 없는 삶을 선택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신 사명을 묵묵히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좋은 청지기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상황과 조건에 밀려서 불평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힘을 힘입어 담대히 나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핑계와 변명을 주님께 내려놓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원하오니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